감히 글쟁이 주제에 우리 가문의 공을 가로채? 이 근본 없는 것 당장 나가.
칠 년간 남편 논문 써주고 시부 자서전 만든 대가는 시퍼런 먹물 세례였습니다. 남편 민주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당신이 글 더 잘 쓰니까 도와준 거잖아.
그들에게 전 사람이 아니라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작가인 제가 지난 칠 년 그들의 모든 치부를 기록해왔다는 것을요. 하버드 졸업이라던 시아버지의 가짜 학력, 독일 논문을 통째로 베낀 남편의 박사학위, 그리고 청렴재단이라 속이고 정치인 비자금을 세탁해온 장부까지.
어머님, 아버님, 가짜들의 낙원은 이제 끝이에요.
시댁은 제가 가진 증거를 뺏기 위해 저를 정신병자로 몰아 고립시켰습니다.
그 장부 뺏고 당장 아무도 모르는 병원에 쳐넣어.
낯선 남자들이 고시원 문을 부수고 강제로 저를 끌고 가려던 일촉즉발의 순간, 복도 끝에서 무거운 발소리와 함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내 딸한테 무슨 짓들이야. 나 강진호야. 전 케이비에스 보도국장.
아버지는 이미 수십 명의 후배 기자들과 경찰을 대동하고 나타나셨습니다.
단독입니다. 청렴교육재단의 추악한 실체, 대필과 학위 위조의 전모를 공개합니다.
아버지의 단 한 번의 뉴스로 가짜 성은 무너졌습니다. 시아버지는 구속됐고 남편의 학위는 박탈됐습니다. 일 년 후 전 제 이름이 박힌 소설 가짜들의 낙원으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습니다.
아빠, 이제 내 이름으로 진실을 쓸게.
진실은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구독하고 더 많은 사이다 사연을 만나보세요.